이번 시간에는 한산도 대첩입니다. 한가할 한입니다. 문문이죠. 나무목입니다. 문 사이에 나무가 한가로이 있다는 거죠. 문 사이에 나무가 있을 이유가 없겠죠. 그래서 한가하다는 뜻입니다. 문 사이에 화초와 같은 비슷한 나무를 사이에 갖다 놓았다는 거죠. 한가한 시간입니다. 한가할 한입니다. 그 다음 매산자입니다. 입 벌릴 감이죠. 뚫을 골입니다. 뚫을 곤. 입 벌려 있는 곳에 뚫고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산이라는 얘기죠. 산, 매산자와 똑같은 얘기죠. 그 다음 섬도자입니다. 새조자입니다. 그 다음 매산이죠. 산처럼 생겼는데 새만 여유롭게 날아다니는 곳. 인가가 거의 없다는 것이죠. 이게 섬이란 얘기입니다. 과거에는 뭡니까? 사람이 섬에 사는 경우는 거의 희박했겠죠. 교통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